자, 104쪽에 2번입니다. 필수예제. 자, 어느 고등학교 두 학급 학생을 50명 대상으로 안경 쓴 학생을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. 근데 두 학급의 학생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, 자, 이런 거 중요하거든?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, 자, 이거 가정이란 말이야. 아시겠죠? 이미 일어난 전제로 하는 그 사건. 자, 그때 걔가 마침 A학급 학생일 확률. 자, 그럼 봐봐. 안경을 썼다는 가정하에 그게 A학급의 학생이었을 확률. 맞아? 자, 우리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자, 안경을 학생을 쓴 경우의 수 분의 안경을 쓰면서 동시에 A학급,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의 수로 구하면 된다 했잖아요. 물론 이거를 이렇게 구해도 돼요. 안경을 썼을 확률 분의 A학급이면서 안경을 썼을 확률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어쨌든 두 확률 모두 분모 자리에 들어가는 건 전체 인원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, 전체 경우의 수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약분되면 남는 건 안경을 쓰는 학생 그리고 안경을 쓰면서 A 학급이었을 학생. 자, 이거밖에 분모 분자에 안 남는다고. 자, 그러면 어차피 안경을 쓴 학생은 몇 명이에요? 안경을 쓴 애들은 20명. 분의 A면서 안경을 쓴 애 누구예요? 안경 쓰면서 A학급 16명. 이렇게 적는 거지. 자, 위아래 4로 나누면 5분의 4. 이게 조건부 확률이에요. 이해 가실까요? 자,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. 필수예제 3번에서 뵐게요.